할렐루야. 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그리고 마지막 날의 심판에 대해서 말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주님을 기뻐하다가 하늘의 복을 역사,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이 복을 받는 여러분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참여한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복이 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다 잘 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응답됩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다가 하늘의 기적을 체험하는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항상 우리 편입니다. 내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반드시 그 복을 받게 될 걸 믿으시길 바라고, 우리 모두가 이 사랑 속에서 아버지 기뻐하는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낸 자를 믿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보낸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그것이 곧 누구 믿는 거라고요? 하나님 믿는 거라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예수님 믿고 믿고 신앙 고백하고 주님 믿는데 나를 믿는 자는 곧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그럼 우리 그러잖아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아버지 똑같이 말씀하셨습니까? 성부 아버지 하나님, 성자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믿는 거지요. 또 성령님 믿는 것이죠. 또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낸 자를 보는 것이다. 여기서 지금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하나님을 강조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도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강조하고 계신 겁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 보낸 자를 믿는 것이다. 하나님 믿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나를 보는 자는, 지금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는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특히 우리가 지금 교회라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집에 대고 영상으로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모든 거 내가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는데 이건 곧 하나님께 한다는 하신다는 하는 거라고 성경 말씀하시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는데 어둠으로 오게 하심이 아닙니다. 예수님 빛으로 왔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와 함께하는 걸 믿으시기 바라고, 우리 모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나를 맡겨서 나도 빛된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빛이기 때문에 나도 주님을 따라가면 빛이 되는 거죠.
빛이 되는 거죠. 영향을 받는 거죠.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옛날에 제가 부모님 살아계실 때, 부모님 있을 때, 어릴 때 학교 다닐 때 그랬습니다. 항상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야, 영건아, 너 아들아, 너 절대로 나쁜 친구 새기지 말아라. 나쁜 친구 새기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탓되는 일이 왜입니까? 나쁜 친구를 사귀어서 잘못된 사람이 참 많습니다. 얼마나 비행 청소년들이 많습니까? 거의 다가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서 그렇게 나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면 곧 예수님, 예수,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라고 말씀하셨고, 또 지금 예수님 보고 있, 예수님 보고 있다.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근데 지금 나를 보는 건 나를 보낸 가 아니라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사십육 절에 보니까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따라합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빛으로 세상에 오셨다. 빛. 빛 알지요? 광명, 빛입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 그 교회 예배당에 이 전극, 엘이디 전등, 전, 전등을 다 끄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거, 안 보일 겁니다. 빛이 되니까, 빛이 있으니까 지금 저를 볼 수 있는 것이고, 방송 보시는 분들도 빛이 있으니까, 빛이 있으니까 보는 겁니다. 빛이 없으면 절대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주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밝음으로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예수님 오신 이유는 여기 보니까 따라하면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이게 예수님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여기 반드시 믿는 자, 어떤 자?
믿는 자.
믿는 자. 누구 믿는 자? 예수님 믿는 자. 누구 믿는 자? 하나님 믿는 자. 예수님 믿는 자, 믿는 자로 하여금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어둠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되고 또 타락하고 사탄의 유혹을 받고 넘어가고 또 자기 자신이 나도 모르게 넘어가서 어둠에 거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항상 주님이 빛인데 어둠에 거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내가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 말씀하시길 항상 빛으로 살아요. 빛으로.
어떻게 해요? 빛으로. 무슨 얘기입니까? 밝게 살아야. 할렐루야.
아멘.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 믿는 사람은요, 밝게 살아야 돼요. 어디 가나 어디 가나 당당하게, 떳떳하게, 잘못된 건 잘못했다고 말하고, 옳은 건 옳다고, 옳은 건 옳다고 말하고, 이게 빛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아닌 건 아닌 걸 기라고 얘기하고, 긴 건 아니라고 얘기하고, 이건 아니라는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에 주님은요, 오직 복음을 전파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을 전파했습니다. 할렐루야. 끝까지, 마지막까지도 그는 이 땅에 살면서도 빛으로 많은 사람에게 비추고 빛으로 많은 사람에게 살렸고 병자를 고치고 기적을 체험하게 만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산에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시고 말씀을 전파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삼십삼 년 짧은 인생을 살고 나중에 공생애는 삼 년 반, 아니 그뿐이 안 되지만 예수님은 삼 년 그어간에 놀라운 빛으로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신 걸 우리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이 땅에 살면서 빛, 빛으로 감당하셨고 마지막 이 땅을 떠날 때도 빛으로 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자기를 죽이는 자에게 마치 도살장, 도살장 끌려가는 양처럼, 소처럼, 여러분 지금 소 도살장으로 끌려 들어갈 때 소가 그 사람한테 싫다고 말하는 거 봤습니까? 말을 못하지만 그냥 끌려 들어가잖아요. 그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소가 끌고 가는 도살장 들어가는데 눈물을 흘린다고 그런 말도 하셨습니까? 가장 좋은 것은요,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나 보내신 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귀한 일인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믿는 사람은요, 반드시 매일매일 살면서 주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따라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매일매일 살면서
하나님 믿는 사람은 매일매일 살면서
매일매일 시간 시간 분초마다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해야 된다.
매일매일 시간 시간 분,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에 계십니다. 영으로 계십니다. 내 심령 속에 계십니다. 그분이 나를 지배하게 만들면 항상 내가 주와 함께 사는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잘못된 사람도 많고 잘못된 일을 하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만약에 아, 예수님이 지금 내 속에 들어와 계시다, 확실히 안다면 그가 어디를 가도 주님이 내 속에 있다는 걸 느낄 거 아닙니까? 그죠? 내가 뭐 굴속에 가든 뭐 악의 구렁텅이에 들어가든 어디 갔다 어떤, 어떤 상황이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걸 믿는다면 절대로 나쁘게 빠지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항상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면 우리는 나를, 나를 지킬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사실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고 또 나를 믿는 자 하여금 어둠에 거하지 않게 했다 하려고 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어둠에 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멘. 그러니까 어둠에 거하지 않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빛에 거하려면 누가 함께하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얘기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 말씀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세상으로 오셨는데 오늘 아까 말씀대로 빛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뭘로 오셨다고요? 빛으로. 예수님 하나님 처음 나타나실 때에 성경에 천지 창조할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할렐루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렐루야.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오신 겁니다. 아멘. 우리 보다가 주님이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나는 그를 믿는다기 때문에 나는요 빛의 자녀인 걸 믿으시길 바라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빛의 생활하면서 하늘에 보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님의 내 마음에 계시면 주님은 내 주인이 되는 겁니다. 아멘. 절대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짐승도요 자기 주인으로 딱 인지하면 주인만 따라다닙니다. 주인만 따라다닙니다. 오리가 부하고 부하고 태어날 때 맨 먼저 본 걸 엄마라고 따라다닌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끔 우리가 보면 방송이나 가끔 보면 오리가 졸졸 주인을 따라다니는 걸 보셨습니까? 또 개, 강아지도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졸졸 주님을 따라가는 따라다니는 거 보셨습니까? 내가 아는 친구 목사는 강화대 목사를 목회해, 강화도에서. 지금 다른 데 있지만 강화도 목회했는데 시골에서 고양이를 키우는데 이 고양이가요 개처럼 개처럼 자기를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삼이오 시골 저기 저기 그 성도 신방 가면 고양이가 따라온대, 자기가 따라온대. 따라와서 예배드려 방에 들어가면 그 저기 그 시골 가면 그 저기 마루 있잖아요. 예배 그 속에 들어있대요. 예배 드리는 시간에 동안 그 속에 있다가 목사 예배 드리고 나오면 또 따라온다는 겁니다. 또 따라온대.
여러분, 짐승들도, 짐승들도 한번 어? 자기 주인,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따라다니고, 우리가 또 보셨습니까? 뉴스에 나왔죠 그때. 지금 아마 유튜브에 다닐 거요. 진도에, 진도에서 뭐, 그 뭐, 뭐 일 년 만인가 집 찾아온 개. 일 년 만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어디 유튜브 전부 나올 겁니다. 진도에서 개를 팔았다는 겁니다. 개를. 얼마나 멀리, 전혀 진도와는 관계없는 육지 멀리 파는 거예요. 근데 그 개가 일 년인가 넘었는데 아, 그 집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너무나 멀어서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이 그, 그대로 그 어떻게 찾아나 보니까 그 개가 아마 차를, 차를 타고 가면서 가, 가는 걸, 가는 길을 봤다는 얘기도 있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개들이 갈 때 다니면서 개가 집을 찾아오는 것은요, 갈 때마다 자기가 영역 표시를 해요. 소변을 봐가지고 오줌을 넣어가지고 그래서 그 다 찾아오는 거거든요. 근데 영역 표시한 것도 아니고 차야 차 뒤에다 싣고 간 건데 어떻게 찾아왔냐 이거예요. 그 먼 거리를. 그 지금도 사람들이 그거 보면 야, 저럴 수가 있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왔다는 겁니다. 또 얼마 전에 나왔죠? 자기가 키우던 개가 있는데 아니 할머니가 살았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 집은 피해가 되는데 할머니 돌아가시고 그 개가 지금도 그 집에 있다는 겁니다. 그 집에 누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할머니 죽은 것도 모르고. 짐승도 이런데 하나님은 우리는 정말로 빛인, 빛인 예수, 빛이신 예수님 자녀가 되었고 주님을 잘 따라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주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감사하면서 주님을 잘 믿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첫 번째 말씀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구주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구주로 오신 예수님 뭘 왔다가? 빛으로 왔다고. 할렐루야.
아멘.
빛, 구주로 오셨어요. 구주가 뭡니까? 세상을 구원할 구주죠.
바티매오 그랬죠? 아들을 낳으린 이름을 아들을 낳으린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저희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할렐루야. 이게 주님이 오신 겁니다.
아멘.
이 땅에 구주, 구주로 오신 거, 빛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다가면서 두 번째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에
아멘. 우리 전국의 모든 전세계 자녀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 하나뿐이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너무나 귀한 일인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저기 수풍령 벌써 뭐 한 이십 년 된가 봐요. 부흥회 갔습니다. 그때 장로님이 거기서 그, 그 장로님이 그 당시에 그 고아원 원장을 같이 했어요. 그 교회에 같이 고아원을 한 거죠. 고아원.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근데 그 많은 애들이 전부 다 장로님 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하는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벌써 세월이 가서 어떤 사람 성장해서 결혼해서 생기는 사람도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 직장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러더라고요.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애들도 있대요. 분명히 고아원 같이 크면서 그 원장 장로님 아버지라고 따랐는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아버지라고 찾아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번도 얼굴 안 내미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요 절대로 아버지, 아버지 뜻에 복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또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에 복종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히브리서 십 장에 보니까 아버지 뜻을 따라서 십자가를 졌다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마, 세상 만고에 효자하셨어요. 할렐루야. 나중에 돌아가실 때도 자기 제자에게 자기 어머니를 부탁했잖아요. 보라, 이제는 내 어머니라고. 이 정도로 효자가 주님이시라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구조시, 구주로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으니까 빛된 주님을 따라, 따라 우리도 빛을, 빛으로 살아라고 그랬으니까 우리도 빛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항상 주와 함께 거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과 함께 거하다가 하늘의 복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여기 보니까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듣지 않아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그를 심판하지 않는다. 아니한다. 왜냐? 나를 그 사람들을 심판할 사람이 있으니 곧 나를 보낸 자다. 누구요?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나는 그의 명령이 따릅니다. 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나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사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영생이라는 말씀으로 설교했던 주일날 했던 가물가물 생각합니다. 영생. 영생은 뭡니까? 영원히 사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 믿고 영원히 사는 사람 된 걸 감사하면서 매일 매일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지금 코로나 시대에 여러 가지가 참 여러 가지 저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수도권이 이 단계로 올라가서 여러 가지 힘듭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은 믿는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이라도 믿음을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옛날 기독교 핍박이 올 때에 로마에서 초대교회 때 수많은 그 핍박 가운데도 많은 사람이 순교하면서도 마지막까지도 주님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믿음 지키고 그 믿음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전수되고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 모진 핍박 속에서 그들이 강하게 끝까지 변치 않고 살아남아서 오늘 기독교가 와서 오늘 우리가 끝까지 믿게 됐듯이, 여러분 내가 내 다음 세대 세대도 하나님 믿을 수 있도록 예수의 전통을 이어가고 말씀을 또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 그대로 예수님, 예수님 반드시 오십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인류의 심판을 위한 유일한 기준입니다. 성과 바로 성경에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 믿지 않는 게 죄라고 그랬습니다. 믿지 않는 게 죄의 악이에요. 하나님이 안 믿는 게, 교회 안 나오는 게 악이라는 얘기입니다. 교회 나온다고 하나님 믿는다는 얘기니까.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곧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인 걸 믿으시기 바라고, 우리 모두가 이런 복을 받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수요일 말씀 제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로 사십칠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제가 예수님은 이 세상에 구주로 오셨다. 그리고 빛으로 오셨다. 그래서 나도 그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도 빛이다.
아멘.
빛이니까 빛된 삶을 살아야 된다.
아멘.
빛은 밝은 것이다. 이 말은 밝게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그리고 아버지는 이 땅을 살면서 아버지, 아버지 뜻에 절대적으로 복종하셨다. 우리 믿는 우리도 육신의 아버지에게도 절대 복종해야 되고, 육신의 부모에게 복종해야 되고, 그리고 순종해야 되고, 하늘의 아버지께는 말할 것도 없고 하늘 아버지께 먼저 복종, 순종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면 부모에게 잘 못하는 사람 없어요. 주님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우리 모두가 내 부모에게도 그리고 하나님께 영적인 부모에게도 육신의 부모에게도 효도하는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은 이 땅에 마지막 오신다. 지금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안 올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않는다. 왜? 심판할 분이 있다. 하늘 아버지다. 맞습니다. 우리 언젠가 이 땅을 떠나가면, 이 땅을 떠나가면 아버지 앞에 설 때가 있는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날 부끄럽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게 믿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이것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모임도 규제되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시험, 시험인지 모른다. 나 절대로 이걸 이기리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 다짐하세요. 난 절대로 이 시련에서 이기리라. 이 코로나와의 싸움에서 나는 이기리라. 아멘. 어떤 제자가 있다 할지라도 나는 반드시 예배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나는 예배자로 살리라. 믿음으로 살리라. 이런 마음 가지고 믿음을 지키고 살다가 훗날 주님 만날 때에 칭찬받는, 상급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고 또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 드립니다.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성령이여 능력과 사랑으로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여 빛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도와주시고 주와 함께 정말로 아버지 뜻을 따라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한 부르고 주 앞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을 믿습니다. 이렇게 주 앞에 간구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우리 모두가 주님과 함께하고 인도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어떤 하나님에게 하시고 아버지 함께하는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원하오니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시기 원하오니 자비로 함께하고 인도하셔서 우리 모든 마음속에 주님으로 간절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 함께 사랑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기 하나님 원합니다. 하나님 믿고 따라가다가 반드시 복을 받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믿고 가다가 은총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함께하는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능력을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성경에 분명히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 왔다. 하나님 말씀하는 대로 왔다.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은 곧 아버지를 믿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믿는 건 아버지를 믿는 것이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을 살면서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와 함께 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를 모시고 아버지 늘 내가 주하면서 주와 함께 살다가 하늘의 복받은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 절대적으로 믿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아버지 사랑을 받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모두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함께하는 가운데 주님을 기뻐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복 주의 영광의 영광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다하시고 인도하시며 성령 충만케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할 줄 믿사오니 참으로 함께하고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하나님이여 수요일, 수요일 맞이해서 주 앞에 예배 드리겠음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께서 영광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자 모두에게 하늘의 복으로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오늘 예배한 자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받고 응답받게 도와주시고 하늘의 사랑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 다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모두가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을 기뻐하고 빛이신 주님을 따라, 따라가는 우리가 나도 빛이 되게 도와주시고 내게 내가 하나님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늘 모시고 살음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계신 주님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또 내가 또 빛을 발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전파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